네, 에이머스의 짱 막내 우영 씨입니다. 아, 자신감 있는 포즈, 또 막내니까 귀여운 포즈 지어주셔도 되겠죠? 개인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번 타이틀 앨범에 뭐 포인트 포즈나 안무가 있다면 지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볼하트, 자, 왼쪽, 오른쪽, 왼쪽도 한번 봐주실까요, 우영 씨? 네, 오른쪽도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막내 우영 씨부터 개인 촬영 마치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 잠시만 무대 뒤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승환 씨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머스의 승환 씨의 개인 포토 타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자신감 있는 포즈, 또 이번 안무를 대표하는 포즈 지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승환 씨는 또 어, 사모예드, 또 강아지를 닮았다고 해서 승모예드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어, 요즘 소위 말해 멍멍미가 두드러지는 멤버입니다. 귀여운 볼하트가 인상적이죠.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가운데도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승환 씨의 개인 포토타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뒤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 네, 세 번째 멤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엘 씨입니다. 무대 위로 모실게요. 에이머스의 세 번째 멤버 요엘 씨. 네, 먼저 왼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댄스와 보컬을 맡고 있는 요엘 씨입니다. 가운데 자신 있는 포즈 또 부탁드릴게요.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귀여운 볼하트를 또 양옆으로 해줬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요엘 씨의 개인 포토타임 진행해봤고요. 역시나 무대 뒤에서 잠시만 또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멤버 도륜 씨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왼쪽부터 시작해볼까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 포인트 안무를 포즈로 또 취해 주신 것 같은데요. 이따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한번 봐주실까요? 오, 오른쪽 봐주시겠어요? 자, 이번엔 시크하게.
네, 감사합니다. 도륜 씨의 개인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번엔 은준 씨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왼쪽부터 좀 바라봐 주실게요. 귀여운 브이부터 메인 보컬이자 또 찹쌀떡이라는 별명이 있죠. 네, 예쁜 포즈로 가운데 계신 기자분들 바라봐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번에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흥. 이번 앨범에 대한 포부인 것 같습니다. 네, 은준 씨의 개인 포토타임이었고요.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승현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네, 예쁜 하트를 또 그려주셨는데요. 또 다른 멋진 포즈 오른쪽을 향해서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지금 포즈에서도 청량감이 느껴집니다. 네, 이렇게 모두 다 올라와 주시겠어요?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에이머스 멤버들의 단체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멤버들은 자신 있는 포즈 지어주시기 바랄게요. 자, 먼저 멋있는 포즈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엔 귀여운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깜찍한 볼하트 브이 지어주셨고요. <laughs> 너무 귀엽네요. 아, 귀엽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파이팅 넘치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도열을 바꾸네요. 아, 역시 에이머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오른쪽 사진이 너무 안 나와서. 아, 네. 야, 포즈가 안무 같습니다. 자, 시선을 오른쪽 한번, 가운데 한번, 자, 그리고 그대로 왼쪽 한번 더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멋집니다. 네, 이렇게 단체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우리 인사하고 어, 대기해 주실까요? 네, 감사드립니다. 아, 에이머스 멤버들의 단체 사진 촬영까지 마쳐봤고요. 어, 굉장한.